자, 인사하십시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질문해 주십시오.
신사도 운동이 뭐예요?
신사도 운동은 피터 와그너가 교회 성장 위해서 무브먼트를 일으킨 거예요. 여기에 핵심이 뭐냐면 기적이 아니에요. 교회 성장이 목표예요. 지금 현재도 사도가 있다. 신사도. 그 사도가 안수를 하면 권세가, 권위가 후계자에게로 넘어갈 수 있다. Impartation. 몸을 떤다거나 쓰러진다거나 입신한다거나 금가루가 날린다거나 금리빨이 생긴다거나 기름 부은 현상이다. 이렇게 인정하는 거죠. 각 지역에 귀신이 있다고 가르쳐요. 땅밟기, 대적기도, 선포기도로 귀신을 쫓아내야 된다고요. 영적 도회, spiritual mapping. 일곱 산이 있어요. 종교, 가정, 정부, 미디어, 예술, 연예, 비즈니스를 정복해야 한다. 이렇게 가르쳐요. 정복하는 방식은 가난을 타파하고 번영을 통해 정복한다. 오픈 신학이라고 해서 모든 신학들을 다 인정해버려요. 자유주의, 이단주의. 거기서 일단 자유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령을 받아 성령의 대언하심, 말하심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게 신사도 운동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신비주의라고만 보면 너무 좁게 보는 거고, 부유해지기 위한, 그리고 교회를 성장시키기 위한 운동 중에 하나라는 거죠. 지금 교단에서 집회 참석 금지 명령을 내려놨을 거예요. 능력이 나타난다고 그쪽을 따라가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런 기적들을 찾았단 말이에요. 그리고 나서 진짜 기적을 받고 하나님을 믿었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 건 확실한데 그 다음에 내가 요구하거나 내 육적인 걸 구해도 하나님이 들어줘, 안 들어줘? 안 들어주시잖아요. 그때부터 하나님과 관계가 더 틀어지기 시작하거든요. 출애굽 일 세대 같이. 그러니까 어디 가갖고 살 떨리고 쓰러지고 이러면 일반적인 교회 가서 평범하게 예배 드리는 것이 하나도 맛이 안 느껴지실 거예요. 그런 데만 찾으실 거잖아요. 비록 조금 느리고 힘들더라도 끝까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쫓아 살아가는 삶이 더 안전하고 건강한 삶이다. 신명기 십삼 장이에요. 당신들 가운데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이 나타나서 당신들에게 표징과 기적을 일으킬 수 있다고 말하고, 실제로 그 표징과 기적을 그가 말한 대로 일으키면서 말하기를 너희가 지금까지 알지 못하던 다른 신을 따라 그를 섬기자 하더라도 당신들은 그 예언자나 꿈으로 점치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마십시오. 이것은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정말 마음을 다하고 정성을 다하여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알고자 하셔서 당신들을 시험해 보시는 것입니다.